안녕하세요, 시월입니다. 다음 주면 상아탑이 나온 지 벌써 한 달이 되는데 저나 여러분이나 슬금슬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이 하나 있죠.
그래서 이제 뭐함?
네, 그래서 하게 될 것들 준비해봤습니다. 로아온에서 언급된 남은 삼월 로드맵 일정인데요. 태초의 섬, 호감도 애정, 영지 추가 업데이트, 아브렐슈드 헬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아직까지 업데이트되지 않았습니다. 해당 컨텐츠에 로아온에서 언급된 내용을 살펴보자면
아브렐슈드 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개 관문, 어떻게 보면 이제 아브렐슈드와 직접 전투가 벌어지는 오 관문과 육 관문 두 개만 떼서 헬 난이도로 제작할 예정이고요.
아브렐슈드 헬은 오, 육 관문으로만 만들어 피로도를 조절했다고 하며
다음은 신규 콘텐츠 호감도 애정인데요. 어, 저희 니나브와 실리안의 애정 호감도가 드디어 출시됩니다.
호감도 애정은 실리안, 니나브 이렇게 두 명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사샤 에아달린 이후 삼 년 만에 애정 호감도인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 특히 사샤의 애정 컷신을 본 사람들이라면 엘가시아의 니나브의 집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애정 호감도에서 스토리 관련 떡밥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에아달린 사샤를 참고하자면 감정선을 나타낸 퀘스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영지 추가 업데이트의 경우 무드 변경, 쿠키 교환 설치물, 영지 방명록, 마네킹 의복, 트로피, 의뢰보상 일괄 수령 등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새롭게 추가되는데요.
이번에 좀 비주얼적으로 가장 큰 부분이 이 무드 변경이에요.
특히 이병탁 팀장님께서 무드 변경의 비주얼적인 변화가 크다고 언급한 만큼 영지를 꾸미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기다릴 만한 패치가 곧 나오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태초의 섬인데요. 로아만의 서바이벌 배틀로얄 형식의 컨텐츠로 스페셜 모험섬이라는 카테고리로 묶어 스케줄을 단일화한 것으로 보아 대규모 인원이 한 번에 투입되는 컨텐츠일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무기를 선택하고 성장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 공개된 무기의 종류만 화염방사기, 해머, 소총, 투척형 무기 등 다양하게 존재하기에 각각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또한 삼월 업데이트로 예정되어 있으니 조금만 참으면 될 것 같습니다. 남은 삼월 업데이트 일정이 총 세 개이기에 네 개의 컨텐츠가 나온다면 모두 풍성한 업데이트로 기대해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삼월에 출시 예정인 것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바로 로스트아크 콘서트 앨범입니다. 콘서트의 감동적인 순간을 다시 한번 음원을 통해 느낄 수 있는데요. 라이브 실황 영상과 함께 특별한 소장품까지 들어있다고 하니 굉장히 탐이 나죠. 물론 수량이 한정되어 있을 것 같지는 않지만 혹시 모르니 리마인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삼월 업데이트 예정 컨텐츠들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다양한 컨텐츠들이 기다리고 있는 만큼 재미있게 즐겨봐야겠습니다. 당연히 신규 컨텐츠의 공략도 바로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